가보자.
저는 개인적으로 한 말씀만 혹시 드려도 될까요?
네.
네네.
저는 레오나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챔프가.
저도 레오나가
아하.
레오나요?
조싸기 같습니다. 저 솔랭에서 레오나 밴합니다.
저는 진짜로 레오나 조싸기 같아요. 저는
그러니까
레오나
늘 느껴요.
노틸 개사기인 것 같습니다.
늘 느껴요, 저는.
여러분,
레오나는 여진을 두 번 써요. 그 개 같은 챔피언은.
예.
레오나 같은 경우는
그러니까 플레이 메이킹 되는 게 너무 다양해. 만들 수 있는 것도 그렇고 버티는 게.
레오나 선픽용으로 너무 무난해서 막 나오는 거예요.
그냥 딱딱이에요.
레오나는 딱
레오나 W 알리
딱딱이 그냥.
정해졌어요.
궁이야. 레오나 W가 알리 궁이야.
맞아요.
아, 개 짜증나요, 그냥.
그냥 딱딱이에요. 딱딱이 그냥 딱딱이.
인정합니다.
아, 치다가 한번 빠져야 돼요, 안 죽어서. 리신 먹어보자. 다시 리신 정글 가보게 제대로.
1pick에 리신 있고 또 다른 1tier 있나요?
저기
근데 리신을 할 거면 저는 키아나 살리고 리신 르블랑 이런 걸로 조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동의합니다.
리신을 할 거면은
그럼 레오나 밴하죠.
예.
레오나 밴하고 그냥 리신 먹고 해보자 그냥.
예. 르블랑이 좋은가 봐 요즘에.
신짜오. 근데 저 조합도 좀 세다. 라이즈 신짜오도. 르블랑 할 거야 여기서? 애쉬로 안 돼요? 그럼 르블랑을 할 건가요? 그럼 리산드라 나올 수도 있어.
근데 요즘 르블랑은 리산드라 감안하고 하는겨 그냥. 어디 보자.
아, 이삽에서 코를 뽑았어요. 별론가? 르블랑 내려가는 거 밴 당하겠지?
코를? 무조건 밴 당하지 르블랑 요즘에는.
그러면 나 그냥 진할게.
나 이거 오캠하고 한번 갖고 올게.
역갱 맞는 것만 조심해.
오케이.
당긴다. 우리 좀 빨리 갈게 그냥.
난 경험치는 안 놓칠 것 같아.
일단 우리가 많이 즐겨 빨았어 이거.
와드 있으면 한번 넣어주라.
집 갈 거야? 이거 짜오 아래쪽에 있긴 해. 조심.
싸워 아래턴 먼저 쓴다.
왔다.
씨발 나 죽었다 이러면.
오케이.
잉.
쭉 빼. 아베.
다이브는 안 당해 이번 턴에.
오케이, 오케이. 나 일단 집 갔다가 텔러 올게.
베이스 계속 안 보이고.
여기.
Bottom bottom.
클리어했어.
시궁해 시궁.
여기, 나 텔 돼.
됐어.
나이스, 깔끔하다.
괜찮지.
텔 되냐? 텔 되냐?
텔 돼, 텔 돼. 텔 할게.
하고 물어봐.
천천히. 라이즈가 먼저 도착이긴 해.
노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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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
얘 노플 노플 노플. 신짜오 노플.
가자, 가자.
나이스. 나 안 볼게 텔.
나 궁대, 나 궁대, 나 궁대.
애쉬 걸렸네.
아 Q 3초 Q 3초 Q 3초 2초 1초.
천천히.
나 가나요? 갔어요.
뺄게 살짝 우리.
해야 될 듯?
비껴치기 까.
잉.
오영도 가나?
난 살았다 이러면.
트런들 노플. 천천히.
나 Q 돌아 이제.
나 W 있어? W 있어.
야.
Q.
천천히 해야 돼.
나이스, 타워 맞았다.
나이스.
좋다! 시원하다.
얘 노플.
트런들 노플.
천천히 해봐. 포지션 봐는 중.
봐줄게 이거. 에 spell spell spell. 아이고 못 끊어?
아, 갔다가 갈게. 노플, 노플, 노플.
다 있어, 다 있어.
아, 못 끊어 못 끊어 못 끊어.
이런 씨.
<laughs>
<laughs>
이거 top 신짜오 아닌 것 같아. 다이브 압박받아해.
여기 한번 볼래?
사람들 미드. 파워돼 이거.
와, 봐줘, 봐줘.
이거 볼게. 살짝 볼게 여기.
아, 없다, 근데?
응?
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아이고, 까비.
할 수 있어.
빼야 돼. 나 스킬 쿨 없어.
역으로 물린다.
나는 괜찮아.
살짝 봐줄게.
나이스.
난 집 갔다 붙을게 이거.
내 상대 다 여기다.
빼봐 형, 빼봐 형, 빼봐.
응.
이거 라이즈 궁 썼다.
애쉬궁, 라이즈궁.
라이즈공.
나 뛰어가는 중.
내가 맞았어, 애쉬궁.
나 기다려볼래? 나 가고 있어.
아, 나
라이즈 스펠은?
나 죽었거든, 이거 라이즈 노플일 것 같은데?
제이스 텔대 이제 제이스 텔대.
아, 이게 이렇게 되나?
이게 이렇게 되네.
너무 아쉬운데?
위에 제이스 위에 제이스. 용 주자 이거.
포커싱 갈렸어 우리.
싸우에 이거 바에게 욕심내면 한 볼래? 알파 내려와서.
나 봐줄게. 아래 아래.
얘네 다 내려왔거든, 지금.
나 집 갔다 텔 돼.
리신도 슬슬 슬슬 와볼래? 이거 먹고 있거든.
하고 있어.
얘 아직
와봐봐.
보자 보자 보자.
와봐.
노궁인데.
나 뒤로 역으로 박아줄 수 있어. 이렇게 물어봐.
잡은 듯?
나이스.
아,
좋아요.
그래서 그냥 시원해.
이거 미드 힘줘서 한번 쳐볼래?
난 집.
얘네 너한테 가면 우리 미드 고속도로 가능하거든?
어우, 쉣. 내가 막았다.
스탑.
텔 타줄게 일단은.
흐른이 있거든, 나.
해줄.
나는 못 가.
트런들 봐.
다 잡아줄래? 나이스.
그렇지.
나이스.
광고 잘 들어갔다.
좋다.
커버했어. 천천히.
나이스.
나이스.
그래서
전령 전령.
뭐야.
시원합니다.
이거 없어.
불비가 top 받아줄래 이거? 한 턴? top 받고 집 갔다가 용 내려와주라. 나 bottom 쭉 밀게.
용 1분 얘들아, 용 1분.
아.
다시.
이거 볼?
오케이.
미드 살짝 봐주고 이거. 애쉬.
기력불.
철갑공.
애쉬 노플.
노플 애쉬.
빼봐 형, 살려줄게.
빼야 될 듯?
만져줄게. 만져줄게. 빼봐.
한 만져봐.
나 살아, 나 살아, 나 살아.
던져준다고?
만져줬어?
가는 중.
에너지! 만져줬다잉?
왜 가시나요?
나이스.
예.
아이고.
저 뺄게요. 저 클리어하고 뺄게요.
내 제이스 텔 있잖아.
얘 테린데 얘 그냥 원콤 나. 형 말해.
그래? 나
되면 말해.
형 여기 또 한 번 더 걸렸다.
걸렸어?
돼?
걸렸어? 어, 걸렸어.
나 궁.
지금부터 될 듯?
빼봐.
나도 붙고 있긴 해.
텔 탔다.
붙고 있긴 한데.
제이스, 제이스.
풀로 들어갔다.
W 되는데.
이러면 잡았다. 나 뺄게.
자, 그러면 위에 세게 할게요.
나이스.
나이스.
날개도 살아있다.
이러면 아,
짜오도 bottom 갈 확률 높다 이러면.
야, 애쉬궁 애쉬궁 박았다 여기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나 안 죽을 것 같아 근데 상관없어.
나왔어 나왔어 괜찮아.
바로 진 보러 갈게. 진. 바로 뒤봐줄게.
나 노궁이긴 해. 생각만 해.
다음 봐, 얘 봐도 돼 이제.
어, 봐도 돼 이거.
bottom 우리 밀고 있는 라인이어서 크게 크게 쓰면 좋아 턴.
와 이게 맞아?
좀 얘 좀.
너무, 너무 까분다. 왜 말이
나이스 너무
슈퍼
안 되지?
좋아요.
걸었어?
사슬 걸었대 위에.
나 일로 가볼게.
해줄게.
나 쓸게요. 힐이 분신한테 들어갔는데?
쏘리요.
나이스. 안
바론 보자, 바론
<laughs>
죽으면 바론, 안 죽으면 바론, 안 죽으면 바론.
보자, 바론 보자.
힐 걸게요.
<laughs>
안 죽으면 바론.
아니 너무
분신이 먹어버리네 힐을.
아니, 존나 써가지고.
미드로 나온다 얘네.
나 이거 텔 봐서 싸울 수 있긴 한데.
근데 나온다.
얘네 스펠 얘네 빠진 거 뭐 있어?
지금. 잠깐만.
애쉬 노고.
미드 서포트, 미드 서포트 노플.
트런들이랑 그 라이즈만 미드 서포 미드 서포.
그냥 얘네 타워 치면 볼게. 타워 치면 타워에서 받아봐.
빼자.
타워 치면 볼
나
기명아 조심해.
거야.
뛰어가요.
W 돌았다 얘.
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.
나 텔은 없어.
너무 까분다 얘네 근데 지금.
나 이러면 나 오른쪽 돌아서 볼게.
와봐봐 와봐봐 와봐봐.
나 걸 거야 나 이거.
어.
아, 천천히 쪼여봐.
내 스펠은?
보잉?
뭐야, 얘 왜 멈췄어?
오, 뭐야.
제이스 노플, 제이스 노플.
애쉬 사슬?
라이즈 라이즈.
애쉬 노플?
라이즈 노플이야, 라이즈 노플이야.
라이즈, 라이즈.
난 죽었다.
나 잠깐만, 초시계가 안 써졌어. 다 잡은 건데.
잡을만해.
아, 뭐야, 와드 쳤어.
다필이야, 다필!
아이고.
노플!
나이스.
그렇지.
아 저기 하나 맞았네 궁이. 이거 죽여?
응, 거리 안 줘?
천천히 죽이면 되겠다.
응, 거리 안 줘?
2차.
<laughs>
<laughs> 나이스.
그렇지.
아, 그래, 그래, 가자.
이거 아래 싸울게.
나 일로 가면서 이렇게 갈 거야.
어.
그럼 내가 bottom으로 붙어줄게.
그런데.
그런데 아직 노플일 거거든?
일단 여기 한 번만 봐줄 준비해줘.
라이즈 있다?
아 이거 신짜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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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그런, 짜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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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오 보자, 짜오 보자.
애쉬 여기 있고.
나이스.
그게 챔프냐고.
잡고 미드 압박하면 될 듯?
얘 찾을게.
라이즈 여기 있어.
나 본대로 붙을게.
어.
어. 제이스 밀긴 하거든. 나 텔. 베이스도 텔. 베이스.
봐봐, 그냥.
아, 제이스 뭐야.
아.
어, 씨.
방방 타 방방 그냥.
따라온다 얘 조심.
나 안 갈 거야.
아,
빼는 게 좋아.
어 여기 우리
빼는 게 좋아. 빼는 게 좋아.
개명이 살려!
원딜 살짝 봐줘. 아 버려.
짜오 노플, 짜오 노플.
빨았는데?
봐줘, 야 봐줘 봐줘. 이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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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. 이러면 이겨 이러면 이겨.
하던가 하던가.
아베, 한국어 안 되네.
와, 속박당한다, 이거.
이거 제 애쉬 멀어. 애쉬 멀고 제이스 합류 중. 애쉬 멀고 제이스 합류 중.
갔다 와서 형. 집
미드.
가보자.
갔다 미드 텔 박을게요.
애쉬 노플이잖아, 아직.
박 때리는 중.
가자, 불비야.
나이스. 게임 끝나겠다. 미드로 갈게요.
여차.
나이스.
오차.
가자. 아래 거부터 쳐봐.
어, 진.
나 라이즈한테 박을 거야 그냥. 보이면.
예. 라이즈 소식에 있어요.
간다. 타워부터 쳐봐. 타워부터 쳐봐. 나 조냐 있어. 나 조냐 있어.
둘 있는데?
노플 라이즈.
아.
라이즈 노플.
잘 가요.
타워 쳐봐요.
뺄게요.
예. 나이스.
예.
어, 저,
타워 두 개 다 밀었어요. 이득.
아이씨, 알아줘.
아, 이득이에요.
보다!
반가요.
가인 나왔고, 수고해요.
저 쌍둥이 없으면 역전 절대 안 돼요. 인증?
인증.
네, 얘는 못 나와요. 개이득. 나이스. 막타. 가비.
와, 개 아깝네.
파이로? 인정.
나이스!
나이스.
아이고.
애쉬궁 날라와요.
기머링.
김영이 나랑 같은 각 보네.
기머링. 오, 데미 1600. 뭐야, 이거 있었는데?
어? 에?
예.
에?
미안해요. 한번 뺄게요.
가도 돼, 가도 돼.
저는 뺄게요.
아, 오지마. 나만 보고 와. <laughs> 이 사람. 어, 나이스 그래.
으짜.
나 궁쿨 30초.
아, 끌어서 음파 안 맞았어요.
궁쿨 30초요. 궁쿨 30초요.
아이, 그래도 궁은 못 가게 해야죠.
네.
오, 무빙 뭐야? 하지만 이쿠.
나이스!
나가.
나이스!
야,
가자.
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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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간다잉.
나이스!
와, 왜 이렇게 세?
나이스.
나도 템 사기거든.
넥서스 막타 내기 할 사람.
지금
내가 먹었어요.
아!
550원.
<laughs> 아니, 뭐야.
근데
이걸 막잘 먹는다고
아니, 갑자기
내가 먹었어요.
말파를 막.
넥서스 막타 다 쳐가지고 4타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?
AP 말파.
리신 르블랑 다 왔다, 불비야. 좋다.
인정.
김영이 진도 좀 치네? 김영이 좀 현란한 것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.
나 진? 이건 뭐야? 진은 뭐 실력이 필요한가?
<laughs> 어?
<laughs> 진이
인정. 나 솔랭에서 진하긴 해.
알먹이다?
아, 이거 필요 없어. 그냥 뒤에서 스킬만 쓰면 되는데.
인정.
야, 이번 판 너무 깔끔했다 그냥.
초반 사고 안 나면 이겨.
그 한두 개 개인 실수 빼고는.
와,
초반에 그냥 내가 4렙 안 찍고 뛰어갔어야 됐을 것 같아.
내 걸 내 방송 한번 와봐. 내 방송 한번 와봐. 나는 궁금한 게 많아.